안녕하세요. 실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부산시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제 롯데캐슬 앤 데시앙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오십 퍼센트 세일이라고 하는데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제 롯데캐슬 데시앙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면 천백육십팔 세대고요. 총 여덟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이천십팔 년 시월 달에 했고요. 평수는 스물다섯 평부터 사십 평까지 다양한 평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매 그래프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팔십사 기준으로 해서 보여드리는 그래프입니다. 첫 번째는 삼십삼 비 타입, 두 번째는 삼십삼 에이 타입, 세 번째는 삼십삼 디 타입입니다. 그래프가 세 개 다 거의 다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삼십삼 에이 타입의 맨 마지막 거래가 완전 하락한 금액으로 거래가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타입을 보셔도 매매 그래프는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십육 년도 분양권으로 거래가 많이 되었다가요. 십구 년 하반기에 부산이 전체 급상승을 하면서 같이 급상승을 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십 년 후반기에서 이십이 년 중반기까지는 거래가 거의 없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 구월 이후 삼 분기 이후부터 금액이 갑자기 많이 떨어졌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최저 매매가입니다. 육억으로 나와 있고요. 그럼 중간을 보시면 실거래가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에 구억 사천이백이라는 금액으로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일월 십팔 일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사억 사천오백 직거래입니다. 직거래. 보시게 되면 사억 사천오백이라는 금액은 직거래이지만 정상거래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로 직전 거래가 층수가 더 낮은 구 층인데도 오억 팔천이고요. 바로 그전에도 육억, 지금 나와 있는 최저금액도 육억입니다. 그럼 어떤 금액이 현 시세에 맞냐고 보면 오억 팔천 이 금액이 현 시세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육억에 나와 있는 이 매물을 만약에 하시게 되면 약 지금 나와 있는 매매 금액의 오 퍼센트, 많게는 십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는 지금은 그래도 하락하는 장이 조금은 정리가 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십 퍼센트까지는 힘들어도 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 퍼센트를 하-, 하더라도 오억 중후반 정도 금액이다 보니까 오억 팔천, 그러니 지금 만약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한 오억 칠천에서 육억 사이 정도 금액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최고가 구억 사천에서 오억 오천 정도 되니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는 체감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빠진 금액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최근 변동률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개월 변동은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육 개월 변동은 제가 말씀드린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삼십팔 점 육이, 일 년 변동도 마이너스 삼십팔 점 육이, 그리고 주목해야 할 점은 삼 년 변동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입니다. 이 말이 뭐냐고 하면 십구 년 후반기에서 이십이 년 삼 분기까지 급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럼 이 기간이 삼 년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떨어진 금액이 십구 년에 올랐던 금액보다 더 떨어진 금액입니다. 다른 이때까지 아파트를 같이 단지를 조사를 했을 때 삼 년 변동이 마이너스였던 경우는 극히 드물었고, 삼 년 변동이 마이너스라고 하더라도 삼 퍼센트? 진짜 많으면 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는데 지금 이, 이 단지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입니다. 십사 퍼센트. 그리고 밑에 보시면 재산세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고정지출로 주택을 구입하면 계속 내야 되는 그런 금액입니다. 보시면 이십 년도에 공시지가를 보시면 삼억 팔천, 하지만 이십사 년도 예상 공시지가가 칠억 구천이고요. 현재, 현재 공시지가가 육억 팔천칠백입니다. 육억 구천 정도 되면 지금 최저가가 육억에 나와 있다는 걸 보시게 되면 최저가, 최고가, 평균 금액을 해도 칠억에 가까운 금액으로는 거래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단지 역시 공시지가가 실제 매매 금액보다도 더 비싼 그런 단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전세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제구도 지금 많은 입주 물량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연제구와 맞물려 있는 진구도 엄청 많은 입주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전세가가 이억 오천입니다. 최고 저가 금액이 전세가가 이억 오천입니다. 매매가가 많이 떨어져서 육억이라고 해도 전세가 비율이 실질적으로 피부로 느껴지는 금액은 삼십 퍼센트 후반에서 사십 퍼센트 초반대까지 전세가율이 떨어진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십팔 년도 입주 당시에 했던 전세 금액이 이억 오천 정도 됩니다. 이억 오천 뭐 이렇게 거래되다가 급상승을 하면서 임대차 삼 법이 발생되면서 전세가가 사억 중후반대로 많이 오른 모습을 보여주다가 다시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최근 일 년 동안 이 단지에서 나올 수 있는 전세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이번 달만 전세가 열아홉 개고요. 그리고 다음 달만 해도 한 열 개, 그 다음 달만 해도 일곱 개입니다. 이 단지만 지금 이 정도 있다는 거고요. 차후 전세가는 더 많이 지금 나와 있는 금액보다도 더 떨어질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전세 실거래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년 입주 당시입니다. 십팔 년 입주 당시가 이억 팔천, 층수 좋은 건 삼억 삼천, 그리고 전세가를 제일 많이 받았던 기간은 이십일 년 삼 분기에서 이십이 년 일 분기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지금 이십일 년 시월 육억은 다른 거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게 나와 있고요. 평균적인 금액을 보시게 되면 사억입니다. 사억. 그러다가 이십삼 년 일월 보시면 지금 전세 금액이 이억 칠천, 이억 구천. 그러니까 분양 당시 금액보다도 더 싼 그런 금액입니다. 분양 당시가 이억 팔천, 지금이 이억 칠천. 하지만 지금 나와 있는 전세 최저가가 이억 오천. 분명히 이억 오천에서도 조절이 가능할 겁니다. 이억 오천보다도 더 떨어진다고 하면 분양 당시 무려 오 년 전의 전세가보다도 이십 퍼센트 정도는 싸게 전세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월세입니다. 월세. 오천에 백이십, 오천에 백삼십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전세가 대략 이억 오천 정도라고 하면 전세가 이억 오천에서 오천만 원을 빼시게 되면 이억이라는 돈이 나옵니다. 이억이라는 돈을 예를 들어서 대출을 받게 된다고 하시면 한 달에 지금 보금자리 돈을 쓰신다고 해도 이자가 삼 퍼센트 중반에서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사 퍼센트라고 잡으면 한 달에 칠십만 원 정도 이자가 대략 나온다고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보증보험료입니다. 보증보험료에 나와 있는 보증보험 수수료를 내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 내는 수수료와 내가 지불해야 되는 전세자금 대출로 인한 이자를 합산을 하면 나의 자본 오천만 원을 투입했었을 때 경우로 생각을 하시게 되면 비슷한 정도입니다. 월세가 전세보다는 약 한 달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지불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전세보다는 월세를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월세 대비 전세가 한 달에 지출되는 금액을 비교했을 때 얼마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기회를 쓸 수 있는 월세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부산 입주 물량입니다. 연제구 보실게요. 이십삼 년도입니다. 이십삼 년도에 입주 물량이 오천칠백 세대입니다. 오천칠백 세대. 완전 가잉입니다. 완전 가잉. 그렇기 때문에 전세가나 월세가가 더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매매보다는 월세를 조금 이용하면서 진짜 급매가 나올 때까지 타이밍을 보시다가 매매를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입주 물량이 매우 많기 때문에 매매 가격 같은 경우는 하락 보합 정도로 흘러갈 수는 있지만 전세 가격은 매매보다는 더 많이 하락을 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단지가 어떤 단지인지도 간략하게 한번 보시도록 하죠. 지금 보시는 자료는 네이버 부동산입니다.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연산초등학교로 초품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 호선 물만골역까지도 삼백 미터가 되지 않는 초역세권입니다. 일 호선, 일 호선 시청역까지만 해도 약 칠백 미터가 되지 않는 완전 초품화의 역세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양했을 때 당시는 어땠냐? 매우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초반에도 피도 많이 붙었었고요. 이 금액이면 사겠다. 금액을 설정해 놓고 매수 대기자들도 많은 그런 인기가 많았던 단지였습니다. 그럼 왜 그렇게 인기가 많았었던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물건은 가격이 제일 중요합니다. 해당 단지 기준으로는 팔사 기준으로 확장비를 포함해도 삼억 오천이 되지 않았습니다. 제일 비쌌던 게 삼억 사천사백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가격이 전고점 사십 퍼센트보다 떨어졌지만 제일 싼 가격이 오억 팔천에서 분양가가 삼억 오천이라고 보시면 분양가 대비해서는 그래도 떨어진 금액이라도 분양가 대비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올라 있는 금액이고요. 부산 상승장을 만나 십구 년도에 구입하셨던 분들은 지금 수익률은 거의 없는 상황이고요. 분양 받으셨던 최초 분양자나 십팔 년도 정도까지 구매하셨던 분들은 아직은 수익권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분양 당시 정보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지하철역이 세 군데를 끼고 있는 경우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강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재개발 단지가 엄청 많았습니다.
지금 해당 아파트 주위로 재개발 단지가 엄청 많았었고요. 지금은 입주를 다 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이 많은 입주 물량들이 지금 주변에 입주를 일, 이 년 안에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입주 물량이 다 해소되기까지는 해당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매매 금액은 보합으로 갈 수 있어도 전세 금액은 계속 끌어내리는 그런 현상을 아마 가져올 것 같습니다. 인프라로 보시게 되면 시청, 그리고 물만골역, 그리고 연산초등학교, 그리고 이마트, 시청역, 연제도서관, 광장, 그리고 체육공원, 연산역, 이렇게 다양한 주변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단지를 보시게 되면 부산에 많이 없는 십일자 단지입니다. 십일자 단지. 그러므로 단지 내 조경은 매우 잘 되어 있는 그런 편이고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단지 내 조경 사진입니다. 이십이 년 중반기까지만 해도 아파트가 계속 상승할 때 브랜드, 초품아, 평지, 역세권, 일군 아파트, 이 해당 단지 같은 경우는 모든 걸 다 충족시키는 그런 아파트였습니다. 그러므로 가격이 매우 많이 상승을 했다가 금리라는 이슈를 만나면서 상승했던 모든 분을 다시 다 토해내는 그런 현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전에 부동산 시장은 이렇게까지 금액이 급등을 하였다가 급락을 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시간을 두고 완만히, 그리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생기면서 가격이 하락을 하였다가 외부적인 요소로 인해서 다시 상승을 하였다가 하락을 하였다가 반복을 하였으나, 지금 같은 경우는 짧은 시간에 많이 급등을 하고 짧은 시간에 많이 급락을 하였습니다. 지금 구매를 해도 될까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여름장까지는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례보금자리론이 삼십 일 기준으로 실행이 된다고 해서 구억 미만짜리 아파트들이 급매가 지금 빠지고 있냐, 제가 실제로 임장을 다녀보았지만 아직까지 큰 반응은 없는 것 같습니다. 부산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재건축 재개발 위주로는 조금 분위기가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그게 계속해서 이어질지 가라앉을지 모르기 때문에 매매가 됐든 전세가 됐든 부동산은 거래를 할 때 나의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전재산을 보통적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한번 잘못된 선택이 나에게 엄청 큰 불이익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시기를 잘 만나 매매를 하시게 되어서 엄청 큰 이득을 보실 수도 있지만 현재같이 이십 년도에 매우 싸다고 진입하셨던 분들도 현재 상황에서 그 매물들을 매매를 하시기 위해서는 상승분을 다 토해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나의 재산 중 매우 많은 금액이 들어가므로 정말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임장도 진짜 많이 다니셔야 됩니다. 저희 실전부동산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매매든 전세든 월세든 구독자분들이 처한 상황에서 주거를 하셔야 된다고 하면 셋 중에 한 가지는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 선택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같이 고민하고 공부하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